이건 진짜 무슨 일이야?
Prendre une photo de ça?
아, 야, 오케이. Hi.
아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이게 진짜 무슨 일이지? 제가 지금 여기 정말 걸어서 아침에 <laughs> 여기 계시, 빵집에 그냥 지금 너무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 계속 걸었어요, 제가.
음, 음,
아침에 I want coffee, some coffee, so I need, so just walking and
Yeah.
음.
with Lua, walking, walking, walking. 그래서 but, 뭐지, I'm, 뭐지? 찾지 못했어요.
네, 한국말.
지금 너무 당황했어, 나도 지금. 그래서 찾지 못하고 그냥 거의 계속 걸었는데 옆 빵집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 빵집 뭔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기가 맛있는 데인가 보다 들어왔는데 너무 당황해서 지금 여기 빨리
네. 안녕.
이분이 한국말을 하시면서
네.
한국어 배워요.
<laughs> 아니 오자마자 저한테 케이크를 서비스 주시고 막 이래서 아, 되게 친절하시다. 근데 저한테는 그냥 제가 웃고 웃으면서 주문해서 nice해서 저 이제 선물한다고 하셔서 진짜 그런 줄 알고 역시 웃으면서 주문을 해야 돼 그랬는데 한국말을 배우시고 두 분이 SES 팬이셨대요.
네.
그래서 이거 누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지금 계속 그래서 찍어. 누가 한 번만 들어주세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 바쁘다, 바쁘다, 바쁘셔.
네, 괜찮아, 괜찮아.
한 번만 잡아주실 수 있어요?
Hello, thank you.
예!
We are so happy to see you.
아, 예.
Hi.
Can I take this?
Yes, oh yeah, you can take it.
하면서, 예.
Yeah.
여기 소개. 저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 지금 파리에 있거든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상황을 모르실까봐 제가 파리에 있는데, 커피 마시러 막 걸었는데, 여기가 너무 맛있는 빵집 같아서 들어왔어요.
Allez, fais-moi la pub.
근데,
안녕하세요.
Aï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SES 팬을 만났어요. 예, 너무너무 SES 팬이셨대요. 근데 저는 진짜 발길이 이끄는 대로 온 거거든요. It's destiny.
Vidéo.
Yeah, it's testing because I saw you.
네, 운명이다.
<laughs>
아,
Oh.
이게 무슨 일이야. 나 눈물이 날 것 같네, 진짜.
나도.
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I'm crying now.
네.
Oh my God. <laughs> 아, 세상에 이런 게 있나 봐요. Hey guys, 이런 일이 있나 봐. 아, 왜냐면 너무 감동인 게 지금, 그게 뭐냐면 여기 come on guys, come
Oh.
제가
on.
Oh, I'm so thank you so much.
아, 왜냐면 지금 in Korea, my big fan 중에 한 명이 his father is very sick. 아파요, 아빠가. 그래서 내가 지금 마음이 되게 막 그 친구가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가지고 마음이 그랬는데 그래서
Oh, don't cry, don't cry.
울지 마.
어떡해.
울지 마.
그래서 그 팬, 우리 팬들 생각하면서 다시 걸었어요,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근데 근데 여기 그래서 걸어서 왔는데 여기 친구들이 우리 또 SS 팬이라는 거야. 아, 외국인 친구가 한국말을 하면서. 아, 그러면 이거 빵 다 만든 거예요? 여기?
Attends deux secondes.
빵 누가 만든 거야?
제가 만들었는데.
아, 진짜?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지금 이거 두 개째 사 먹었잖아. 너무 맛있어서.
두 개. 네. 두 개 먹었어.
I'm a manager here, and he do the bread. <laughs>
아, 오늘 왜 이렇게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네? <laughs> 아, 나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나네. 아, 우리 사실 팬 동생 이름이 he's very sick. 그 아빠가 아픈 친구 이름이 종석이야.
네.
종석아, 힘내 한마디 해줘. 우리 같이 SS 팬이니까. 종석 화이팅 한번 해줘요.
Fighting!
파이팅!
<laughs> 종석 힘내요, 힘내. 아우, 진짜 이게
Oh no, don't cry, don't cry.
너무 행복하다. 너무 행복. I'm so happy now.
Should we introduce ourselves?
Yeah, please introduce yourself.
Okay.
저는 피에르입니다. 안녕하세요.
Yeah, and then,
피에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데렐라입니다.
어?
신데렐라. <laughs>
<laughs> Oh my God, 신데렐라.
Yeah.
아침에도 신데렐라 놀이했는데 나 지금 저기 친구랑. 아, 여러분 여기는 진짜 지금 파리에서 지금 라이브로 이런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빵집에 들어왔는데 SS 팬이라고 저를 보더니 막, 근데 제가 처음에 라이브를 두 번이나 켰었는데 계속 그냥 언니 nice nice 하니까 you like nice 하면서 nice 하다고 저한테 빵을 자꾸 선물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내가 아무리 nice해도. 아, 루아 안 하자? 안 하자? 알았어. 아, 루아야, 루아야, 팬 언니 오빠들이래.
네.
엄마가 프랑스에도 팬이
안녕.
안녕하세요.
있어.
안녕하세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행복하다, 그치? Okay, guys. 이 라이브를 좀 끄고 우리 얘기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너무 신기하네요. 제가 아침부터 계속 서울에 있는 우리 팬들을 생각하면서 just walking 했단 말이에요. 근데 팬이 있는 가게로 들어온 거예요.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Yeah, it's amazing.
Because when I saw you, I was like, no way. <laughs> I was like, that's BADA, that's stay professional.
<laughs>
That's why I offered you the, and I didn't want to bother you and your daughter. So, <laughs>
이분이 너무 대단한 게, 제가 조금 불편할까봐 계속 받은 걸 아는데, 아는 척 안 하고 계속 서비스를 주스도 서비스로 사실 아까 캠을 못 켰는데, 주스도 서비스로 주는 거여서, 왜 이렇게, 이거 착즙 주스 비싼 건데, <laughs> 왜 이렇게 나한테, 아, 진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are we allowed?
거봐. 그래, 나는 알아. 난 세상에 모든 게 다 존재한다고 믿거든. 어우, 진짜 눈물이 났어, 막.
<laughs> 그래, 종석아 힘내자. 우리 이렇게 세상이 연결돼 있어. 우리 팬들한테 그 마지막으로 하고 우리 인사 우리끼리 좀 더 할게. 나 너무 이 운명적인 이 만남을 여기 있는 빵을 오늘 다 사갈 거야. <laughs> 여기 sold out 시켜야 되겠어. 봐봐요. 우리 여기 인사하고 우리 한국에 있는 팬들
Bye bye.
안녕히 계세요.
여기 나중에 프랑스 오면 여기 꼭 와요.
안녕히 계세요.
알았지? 우리 팬들 여기 빵지순례 여기 꼭 해야겠다.
고맙습니다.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네.
네.
It's the same. Yeah. <laughs>
이거 언제부터 했어요, 이 가게?
아, 2년 전에.
2년 전?
아.
오케이. 우리가 따라한 건 아니어서 다행이야. 하지만 여기도 아무튼 그냥 한 거죠. 우리 루아 입술이가 몰랐을 거야. 하지만 이게 다 통하나 봐, 뭔가. We same thing, right?
Yeah.
Wow. 오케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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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 루아, please, please. Oh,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오케이, 루아야. 너무 행복해, 엄마. 오케이, 그러면 이따 우리 친구들하고 따로 또 인사할게, 얘들아. <laughs> 오케이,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알았어. 엄마 이제 꺼야겠다. 나 너무 울어가지고 지금. <laughs> 오케이. 루아가 해줄래, 엄마? Please. Thank you. 뽀뽀도 해줘, 뽀뽀도. I love you. 얘들아, 또 라이브 다시 켤게. 너무, 너무너무 기쁘다. 고마워, 사랑해. 진짜 이런 일이 있어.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얘기 좀 하자, 우리. 와, 대박. 진짜 이거 정말.